중국에서 갑작스럽게 한국산 제품에 대한 수입 금지 조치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중국은 제로 코로나를 외치며 상하이를 봉쇄했는데 인구 2,500만 명에 달하는 도시를 봉쇄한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시진핑 주석의 업적 중 하나인 제로 코로나를 포기할 수 없다는 이유로 중국은 무리한 움직임을 이어가고 있고 이제는 수도인 베이징까지 오미크론 확진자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에 중국은 한국을 코로나19 확산의 범인이라고 주장하며 책임을 돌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한국산 제품에 대한 수입을 금지함으로써 불만을 가라앉히겠다는 것입니다. 이에 한국 기업들이 큰 피해를 입을 것으로 예상됐는데 오히려 미국에서 이런 중국의 움직임을 반기는 모습이 확인됩니다. 중국의 한국 제품 수입 금지 조치가 중국을 제외한 다른 나라에게는 큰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중국은 한국의 수출 1위 국가 자리를 지켜왔고 이를 기반으로 협박을 일삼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수입 금지 조치는 오히려 한국에게 중국 의존도를 낮출 최고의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위암 환자신데 병원들이 코로나19 때문에 치료를 거부하고 있어요. 아버지는 너무 고통스러운 나머지 극단적인 생각도 하세요. 중앙정부에 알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자루이링이라는 상하이 여성이 SNS에 올린 글이 중국 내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정부 방침에 따라 코로나19 환자들만 치료하고 있는 상하이의 병원이 다른 환자들을 좀처럼 받지 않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4일 영국 가디언은 상하이가 제로 코로나 정책을 고수하면서 도시의 모든 의료 자원이 코로나19 대응에만 투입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 때문에 자루이링의 아버지 같은 피해자가 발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인구 2,500만 대도시 상하이에서 발생한 오미크론 사태는 중국의 제로 코로나 정책의 가장 큰 시험대가 되고 있습니다. 제로 코로나 정책이 무너질 경우 이를 업적으로 내세운 시진핑 주석의 위상에 타격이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상하이시는 4일 신규 감염자가 13,354명 발생했다고 밝혔는데 전날 1일 확진자 9천여 명에서 4,000명 이상이 늘어난 것입니다. 이는 2020년 우한 사태 이후 가장 큰 감염 규모로 현재 중국이 오미크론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상하이시 당국도 대비가 충분치 못했음을 인정했습니다. 마춘레이 상하이시 비서장은 오미크론 변이에 대한 인식이 충분하지 않았고 우리 준비도 포괄적이지 못했다며 비판을 받아들이고 개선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 전문가는 오미크론의 하위 변이인 스텔스 오미크론이 상하이를 강타한 건 처음이라면서 전례 없이 빠른 확산 속도는 당국의 접촉자 추적 능력과 기존 공중보건 조치를 압도한다. 그리고 2년 이상 지속된 엄격한 방역 정책으로 주민들이 큰 피로감을 느끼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여기에 상하이를 넘어 베이징에서 오미크론 확진자가 확인되면서 중국은 비상에 걸렸습니다.
중국의 경제 수도라고 할 수 있는 상하이에 이어 베이징까지 봉쇄를 할 경우에 내부의 불만을 잠재우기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런 가운데 중국 언론들은 뜬금없이 한국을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3일 중국 매체 건강시보는 랴오닝성 다롄시 보건당국인 다롄 위생건강위원회가 한국 의류 수입 매장 직원의 코로나19 확진 사실을 발표했다고 전했습니다. 위생건강위원회는 한국에서 수입한 의류와 포장재 내부에서 코로나19 바이러스 양성 반응이 나왔다며 해당 확진자가 바이러스가 묻은 의류 등에 의해 감염됐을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건강시보는 여기에 더해 장쑤성 창수시 보건당국도 2일 한국에서 수입한 의류 4건에서 바이러스 양성 반응이 나왔다고 밝혔다고 전했습니다. 지난달에도 비슷한 소식이 있었습니다. 저장성 샤오싱시 당국은 3월 7일 공식 위챗을 통해 최근 항저우시의 코로나19 확진자 1명이 외국 수입 의류를 통해 감염된 것으로 알려졌다. 특히 한국에서 수입한 의류를 산 사람은 선별진료소를 방문해 코로나19 PCR 검사를 한 차례 받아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산 수입 의류를 통해 코로나19 바이러스에 감염될 수 있다고 경고한 것입니다. 일부 지역은 실제 행동으로 나섰습니다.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는 산둥성 칭다오시가 3월 14일 코로나19 확산 원인 중 하나로 한국에서 온 의류 택배를 지목하고 한국발 화물에 대한 핵산 검사 및 살균 강화에 나섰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중국 언론들이 공산당의 지시하에 움직인다는 사실을 고려하며 중국 정부가 한국을 코로나19 확산의 범인으로 지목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건강시보 등 중국 매체는 특히 오미크론이 다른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물건 등에서 생존하는 시간이 훨씬 길다는 연구 결과를 인용했습니다. 지난 1월 18일 일본 교토부립의과대학의 류헤이 히로세 박사 등 국제생물학 논문 사전 공개 사이트에 실은 논문을 보면 플라스틱 표면에 묻은 오미크론 바이러스는 평균 193.5시간을 생존했습니다. 이는 8일 정도로 우한에서 발견된 바이러스나 델타 바이러스보다 훨씬 긴 기간입니다. 실험은 온도 25도씨, 습도 45에서 55% 상황에서 진행됐는데 이보다 온도가 낮거나 습도가 높으면 바이러스의 생존 시간이 더 길어질 수 있습니다. 중국은 이 논문을 토대로 한국에서 오미크론 바이러스가 유입됐다고 주장합니다. 현재 한국에서 오미크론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는 만큼 한국을 핑계로 오미크론 변이 확산의 책임을 피하겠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논문에는 중국 매체가 잘 다루지 않는 내용이 있습니다. 해당 논문을 보면 오미크론 바이러스는 10시간마다 반감기가 있습니다. 1000개의 바이러스가 있다면 10시간 뒤에 500개로 줄고 20시간 뒤에는 250개, 30시간 뒤에는 125개로 줄어드는 식입니다. 한국산 의류를 배에 실어 중국에 수출할 경우 보통 2주 정도 걸리는 것을 감안하면 설령 옷에 바이러스가 묻었더라도 생존하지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 지난 1월 해당 논문을 검토한 장황타오 미 펜실베이니아대 교수는 시간은 바이러스를 죽이는 칼이다. 국제우편을 통해 코로나19에 전염될 가능성은 매우 낮다. 중국이 국제우편을 중단할 필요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당시 중국에서는 2월 초 겨울올림픽을 앞두고 베이징에서 처음 발생한 오미크론 확진자의 감염원으로 캐나다에서 발송된 국제 우편물이 지목돼 논란이 됐습니다. 베이징시 보건당국은 우편물 종이에서 오미크론 바이러스가 발견됐다고 주장했고 캐나다는 불가능에 가깝다고 반박했습니다. 중국은 계속해서 코로나19 확산의 책임을 해외로 돌리고 있는데 이는 철저하게 정치적인 목적 때문입니다. 상하이 질병예방통제센터의 한 관계자는 가디언과의 익명 인터뷰에서 이미 여러 번 고위 관리분들께 증상이 경미하거나 없는 사람들은 그냥 집에서 격리시키자고 말씀드렸다며 하지만 누가 내 말을 들어줬을 것 같냐고 한탄했습니다. 이 관계자는 현재 당국이 바이러스를 통제하려 드는 데는 정치적인 동기가 더 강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제로 코로나가 미국을 비롯한 서방 세계와 비교해 중국이 갖는 우월한 전략이자 시진핑 주석의 성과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현재 중국에서는 제로 코로나를 포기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홍콩대 생물의학과 교수인 진둥야는 중국 당국이 매우 높은 비용으로 제로 코로나를 달성하더라도 사고가 터지면 또다시 대규모 감염이 발생할 수 있다며 바이러스와 함께 사는 것이 유일하면서도 실현 가능한 선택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중국의 호흡기 전문가인 중난산 박사는 지난해 12월 중국이 mRNA 백신 등 다른 나라의 좋은 점들을 배워야 한다고 발언하는 등 제로 코로나로 대표되는 중국 방역 정책의 한계를 지적했습니다. 하지만 중국은 제로 코로나를 포기할 수 없는데요. 시진핑 주석이 내세운 성과가 하나씩 흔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은 작년 8월 공동부유라는 말을 꺼냈습니다. 이후 14차 경제사회개발 5개년 계획과 2035년 장기발전 목표 등의 공동부유 노선이 들어갔습니다. 공동부유론은 개혁, 개방 이후 급속히 확대된 빈부격차를 줄이겠다는 정책이지만 사실 그 이상의 정치적 의미가 숨어 있습니다. 올해 3연임을 앞두고 장기 집권의 명분으로 공동부유론을 제시한 것입니다. 하지만 중앙재경위원회 회의에서 시진핑 주석이 강조하면서 주목을 받았던 공동부유 구호는 이제 중국에서 찾아볼 수 없습니다. 미국 월스트리트저널은 3일 불평등 감소를 목표로 하는 대표적인 경제정책인 공동부유가 지난해에는 기업을 혼란에 빠뜨렸지만 중국이 성장 지원에 다시 집중하면서 사라졌다고 보도했습니다. 시진핑 주석의 공동부유 발언 이후 중국 기업의 빅테크 기업 규제나 사기업 단속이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불과 5개월 뒤인 전국인민대표대회에서 리커창 총리의 정부 업무보고에서 공동부유는 단 한 차례만 언급됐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중국 재정부의 최근 예산보고서에도 공동부유를 실현하기 위한 자원 배분이나 구체적인 목표 등이 제시되지 않았고 공동부유 시범구로 지정된 저장성도 가난한 가정의 호주머니에 더 많은 돈을 넣을 수 있는 정책에 대해 거의 언급하지 않았다고 보도했습니다. 오히려 중국 정부는 공동부유와 정반대의 정책을 내놓고 있습니다. 부동산세 개혁 시범도시 사업을 확대하지 않기로 한 것이 대표적입니다. 부동산세는 2011년부터 상하이와 충칭에서만 시범 도입됐지만 큰 효과를 거두지 못하고 있고 다른 지역은 아예 없습니다. 공동부유가 퇴색하는 이유는 경제가 좋지 않기 때문입니다.
중국 정부는 올해 5.5% 내외 경제성장률 목표치를 제시했지만 빅테크 기업 단속과 계속되는 코로나 봉쇄 조치 등으로 사실상 달성이 불가능합니다. 모건 스탠리는 지난 1일 올해 중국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종전 5.1%에서 4.6%로 대폭 하향했습니다. 공동부유에 필요한 자금을 확보하지 못했고 이로 인해 공동부유라는 단어가 아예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시진핑 주석은 중국 내 빈부격차를 줄이겠다며 공동부유를 내세웠습니다. 하지만 공동부유에 대한 언급이 사라지면서 중국 내 불만을 잠재우기 점점 어려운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제로 코로나마저 무너진다면 시진핑 주석의 성과는 없는 것이 되어버리며 그가 꿈꾸는 사면임도 불가능해집니다. 이에 중국은 오미크론 확산의 원인을 한국으로 돌리고 한국산 제품의 수입을 금지하겠다고 나선 것입니다. 하지만 미국에서 연달아 나오는 한국 관련 소식으로 인해 중국의 주장은 크게 힘을 잃고 있습니다. 한국이 오미크론의 낮은 치명률과 높은 백신 접종률을 기반으로 팬데믹에서 벗어나는 첫 사례가 될 가능성을 제시한 것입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한국 정부의 방역 노력이 결실을 맺을 시점이 다가오고 있으며 한국뿐 아니라 다른 아시아 국가들도 최근 규제를 완화하면서 엔데믹 전환에 나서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중국의 주장과 다르게 한국의 방역이 뛰어나며 오미크론 확산의 책임은 전적으로 질 낮은 자국 백신을 사용한 중국에 있다고 지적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중국이 한국산 의류의 수입을 금지하려는 움직임을 보이자 미국 기업들이 매우 기뻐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 의류 기업들은 미국의 월마트, 콜스, 나이키 등 글로벌 패션 바이어에게 만년 의뢰 위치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로 인한 공급망 붕괴 속에서 한국 기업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한국 업체들은 중국, 방글라데시, 베트남에 위치한 방직 봉제 공장에서 원단을 받아 현지에서 의류를 생산해 미국과 유럽 패션 브랜드에 납품하는 방식으로 기업을 운영했습니다. 이들은 글로벌 패션 산업 공급망의 중간 허리를 담당하는 의류 벤더로 불렸습니다. 국내 기업들은 2020년 3월 코로나19 위기 초기에 미국이 코로나 봉쇄를 실시하면서 백화점 콜스 등 글로벌 빅바이어로부터 일방적 주문 취소를 당했습니다. 국내 벤더사들은 이미 원단 봉제 부자재 비용의 95%를 지출한 상태로 선적만 앞두고 있었는데 갑작스런 주문 취소와 일방적 지불 거부로 초유의 위기를 겪었습니다. 이로 인해 중소 의류 벤더사들은 인력 구조 조정과 파산에 직면했습니다. 하지만 2년 뒤 상황이 반전됐습니다. 미국과 유럽에서 경제활동이 재개되면서 의류 소매 판매가 급증하는 시점에 중국과 베트남 등지에서 뒤늦게 코로나19가 확산됐기 때문입니다. 공급망 위기가 발생하자 빅바이어들이 이제는 을한테 의류 공급을 간곡히 요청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일방적 주문 취소로 갑질을 하던 빅바이어들은 단가를 올려주면서까지 의류 공급을 사정하고 있습니다. 한우리 메리츠증권 연구원은 미국의 소매 의류 재고율이 역대 최저치를 기록하는 등 창고가 텅 빈 상태라며 베트남 방역 완화로 생산 차질이 해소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달러 강세, 서구권 경기 회복 등 거시경제 환경은 의류 벤더사들의 긍정적이라고 말했습니다. 글로벌 공급망 위기가 계속되면서 올해 글로벌 의류 벤더 업계에는 보기 드문 슈퍼사이클이 도래한다는 전망도 제기됩니다. Reopening이 임박한 가운데 미국, 유럽 현지 빅 바이어의 공격적 의류 주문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중국이 한국 의류 수입을 금지할 경우에 자신들에게 물량이 배분될 수 있어 중국의 행동을 크게 반기는 모습입니다. 중국은 과거 사드 배치를 이유로 한한령을 내렸고 중국에 진출한 많은 한국 기업들이 타격을 입었습니다. 이후에도 중국은 자국 시장을 무기로 꾸준히 한국을 압박해왔는데 이제는 중국 시장이 아니더라도 한국 기업들이 이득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늘어났습니다. 중국의 무리한 한국 의류에 대한 공격은 놀랍게도 중국 의존도를 낮추고 더 나아가 중국의 영향력을 감소시킬 수 있는 최고의 기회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수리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